하나님의 사람들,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산 로고스 교회 안성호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복된 주일 잘 보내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삶의 현장 곳곳에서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열심히 사역하는 분을 모시고 사연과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청취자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이천십 년부터 십이 년째 식사 나눔 봉사단체인 우리 밥집을 운영하고 계신 정영일 목사님을 모셔 얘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목사님, 방송 가족분들께 인사 간단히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저는 의정부에서 우리 교회 우리 밥집을 사역하고 있는 정영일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반갑습니다. 현재 우리 밥집 사역을 십이 년째 이어오고 계신데요. 많은 사역 중에서도 왜 식사 나눔 사역을 또 선택하게 되셨는지, 또 어떤 분에게 식사를 대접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소개해 주시겠어요?
제가 서른일곱 살 때 저희 친구가 길거리에서 얼어 죽은 적이 있습니다.
아,
근데 이 친구는 저와 고등학교 시절부터 절친이었었는데, 어, 저와 고등학교 시절에 많이 방황했었던 친구이기도 했죠.
네네.
이 친구가 그런데 겨울에 어, 어느 날 얼어서 동사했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친구가 서른일곱 살까지 그렇게 방황하던 시절을 겪으면서 노숙의 생활을 했다라는 음, 이야기를 듣고 어, 훗날 제가 목사가 된 뒤에 최소한 의정부 지역에서 굶어 죽지 않는 사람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또 길거리에서 얼어 죽는 사람은 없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음,
이런 삶의 과정 속에서 지역의 노숙인들, 또 독거노인들, 또 의정부 교도소에서 출소해서 또 이렇게 방황하는 이들, 이들에게 식사를 이렇게 나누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 상처가 사명이 된 케이스인데요.
<laughs> 네, 상처가 사명이 되고 또 아, 정말 마음의 여러 가지 아픔들이 결국은 주님의 일을 하는 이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십이 년째 사역을 하고 계신데 어떠세요? 그 시간이 지나면서 그 친구에 대한 미안한 마음들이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상쇄가 되시나요?
음, 친구에 대한 미안함도 있고요.
네.
어, 그리고 제가 사실은 어, 지나온 주님 안에서의 생활과 주님 밖에서의 생활을 저는 이제 어, 두 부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어, 제가 사람들에게 빚지고 산 세월이 어, 삼십팔 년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삼십팔 년의 세월을 이제 주님 안에서의 세월은 이제 빚을 갚는 세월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예.
네, 네, 그러시군요. 이천십사 년부터요, 의정부 교도소에서 교정위원으로도 활동하고 계시다고요.
근데 이제 그 제가 서른여덟 살까지 의정부 지역에서 이제, 어, 뭐 이 방송에서 <laughs> 이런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어, 반건달식으로 이렇게 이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도, 어, 의정부 교도소에 일반적인 저희 지인들, 친구들, 후배들, 어, 선배들 이런 분들이 의정부 교도소에 있다 보니까 제가 의정부 교도소 교정협의회 이제 회장님이 또 저희 지역의 친구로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이 친구에게 이제 교도소 안에서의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제가, 어, 면회도 부탁하고 이런 부탁을 하는 처지에 있다 보니까 우리 회장님이, 아니 목사님이 <laughs> 그렇게 제발 나한테 그만 부탁하고, 어, 교도소에 와서 당신이 직접 하십시오, 어, 라고 했을 때, 어, 그럼 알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제가 그렇게 교도소에서 교정위원으로 이렇게 활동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 직접 교정위원으로 활동하시면서요, 뭐 좀 힘들었다거나 아니면 오히려 아까 본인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예, 방황했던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공감이 좀 더 잘 됐던 이런 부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사실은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어, 저는 오히려 이렇게 교도소나 <laughs> 방황하는 친구들하고 함께 사역하는 것이 저한테 맞다고 보고요.
네네. 네. 네.
어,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하면은 사실 이제 우리가 바깥에서 생활할 때 교도소 안에 있는 분들은 범죄자요, 또, 어, 죄를 지어서 벌을 받는다라는 생각의 일반적인 생각인데요.
네네.
아, 물론, 음, 죄를 저질러서 그 책임을 또 져야 되는 건 맞습니다.
네네.
근데 그 안에서도 또 때로는 억울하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주로 이제 자살 우려자들을 이렇게 상담을 했었는데 두 가지 케이스입니다.
네.
하나는 현재는 무죄로 판명이 되어서 이분이 이제 저희 우리 밥집의 사역에도 도움의 손길을 보내는 분이고요.
네, 네.
아, 한 친구는 이제 스물다섯 살 정도 됐는데 이 친구는 어려서부터 부모로부터 버림을 받아서 이렇게 방황을 하다가 스스로 죽으려고도 했었던 그런 친구인데 이 친구가 사 층에서 죽겠다고 떨어졌는데 이분이 이제 두 다리가 절단이 되는, 그래서 살아서 이제 두 다리가 절단이 됐는데 정신병원에서 있으면서 자기 몸을 자해, 자, 죽는다고 자해하다가 간호사의 그 손을 이렇게 상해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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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이제 교도소에 이렇게 들어오게 됐는데 자기 자신의 비관과 또 그 자기 인생의 그 억울함을 어, 토로하기 위해서 교도소 안에서도 이렇게 자살을 하려고 어, 많은 시도를 했습니다.
아.
당시 그 기독교 어, 주임이었던 주임님께서 이 자살 우려자들을 목사님이 좀 상담을 해주시는 게 어떻겠느냐 하면서 이제 두 분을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게 됐는데, 어, 이분들하고 상담을 하면서 나의 어린 시절도 기억이 나고 또 이분들하고 어, 주님의 은혜를 나누면서 이분들이 이제는 기독교인으로서 또 어, 지금은 비록 한 분은 나와서 열심히 주님의 은혜 아래서 사업도 하고 다시 건전한 사회인으로서의 활동을 하고요.
네, 네. 네.
한 젊은 친구는 이제 교도소를 이감을 해서 안양교도소에서 어, 이번 십일월 달에 이제 출소를 하게 되는데, 두 다리가 절단되어진 장애인이면서 목사님 교회에서 목사님 쉼터에서 이렇게 섬기면서 같이 생활을 해보고 싶다.
네.
그리고 이제는 자살이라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나처럼 방황했었던 그런 청소년들을 위해서 사회복지의 이런 일을 해보고 싶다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교도소 안에서도 공부를 하면서 출소 날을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을 상담하면서 그런 보람을 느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목사님 상담이나 그분들의 회복을 돕는데 조금 전에 이제 목사님 쉼터에서 사역을 돕겠다는 자, 자원자가 나왔잖아요.
네네네.
그 우리 쉼터 통해서 숙소도 마련하고 좋은 일자리도 어, 잘 이렇게 안내해 주신다고 들었습니다.
사실은 이제 제가 의정부에서 어 처음 이제 사역을 하면서 우리 교회에서 이제 무료급식을 하다가 이천십사 년부터 이제 다시 이제 의정부 교정위원으로서 활동을 하면서 출소자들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이분들이 이제 사실은 정부에서 운영하는 쉼터도 있고요. 여러 가지 기관에서 어, 운영하는 쉼터도 있는데, 그런 기관에서는 이제 본인들이 이제 전과가 있다는 사실에 의해서 어, 대부분이 이제 그런 곳을 회피해서 일반적인 쉼터로 가려고 하는데 또 거기에서도 적응이 참 쉽지를 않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저는 <laughs> 이 방송에서 어, 이런 말도 참 음, 죄송스럽지만 저 자신이 방황하던 시절이 있었기에 어, 우리 쉼터에서는 조건이 없이 단 딱 하나 그 안에서 싸우지 않고 술만 마시지 맙시다.
네. 아, 네.
이런 조건 하에서 누구든지 와서 이렇게 잠자고 먹고 쉴 수 있는 이런 공간을 이렇게 마련하게 됐는데요. 어, 처음에는 사실 뭐 제가 돈이 그 당시에는 이제 저희 교회 예배 처소도 우리 친구가 이제 어, 이렇게 비용을 대서 조그만 아주 동네에 작은 예배 처소인데 그 앞에 있는 쉼터를 이제 마련하기 위해서는 뭐 경제적인 부분이 이렇게 허락치를 않아서 마침 그때 이제 연탄을 배달하던 분이 몸이 좀 안 좋아서 어, 연탄을 이제 그만둔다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그 연탄을 그만두시면서 혹시 목사님 이 연탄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없을까요? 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우리 예, 나오신 분들 중에 한 두 분 정도가 아, 저희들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해가지고 연탄을 이제 그분들하고 하려고 했는데요. 이 연탄을 나르는 게 이게 장난이 아니다 보니까 이 두 분이 아, 우리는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하게 돼서 이제 제가 연탄을 이제 하게 됐습니다.
아하. 네.
그리고 이제 연탄을 하면서 이제 그 자금이 이렇게 필요했었는데 연탄을 저한테 대주던 분이 천만 원을 이렇게 빌려주셔가지고 제가 오백만 원은 그 쉼터를 얻는데 보증금을 걸고 오백만 원은 이제 출소한 분들 또 지역에서 좀 어려운 분들하고 이런 협동조합을 통해서 일자리 창출하고 그 잉여금을 남는 수익금을 통해서 지역사회에 좀 좋은 일을 해보자 해서 협동조합과 쉼터를 하게 됐는데요.
네.
협동조합은 지금 이제 거의 저 파산 <laughs> 일보 직전이고, 어, 그러나 쉼터에서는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어, 오며 가며 쉼을 통해서 또 일자리도 어, 어, 마련하게 되고 또 이 쉼터에서 정말 귀한 분들이 많이 주님 안으로 돌아와서 어, 건전한 음, 음, 활동과 또 우리 교회 우리 밥집에서 지금 헌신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하. 네. 네, 그러시군요. 정영일 목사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참 어려운 사역을 하고 계시다는 생각 들고요. 어떻게 보면 소외된 분들을 위한 사역을 시작하게 되신 사연이 어, 더 깊이 궁금해집니다. 여기서요, 잠시 찬양 한 곡 나누고 정영일 목사님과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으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옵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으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옵소서.
지금 여러분께서는 극동방송에서 보내드리는 간증 프로그램 하나님의 사람들을 듣고 계십니다. 오늘은 십이 년간 식사 나눔 봉사단체인 우리 밥집을 운영하고 계신 정영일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우리 밥집 사역뿐 아니라 노숙인 출소자, 독거노인을 위한 우리 쉼터 사역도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이렇게 사역을 계속해서 넓혀가신 특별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어, 제가 신학교에 처음 이제 입학을 해서 예수님을 더욱 알아가고자 할 때에 어, 만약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음, 교도소에서 사역을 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했는데 십 년을 우리 주님께서는 일반 목회를 교회에서 전도사, 준목, 어, 부목사 이런 절차를 밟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는 일반 목회하면서 이제 거기에서 어, 충실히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을 했습니다. 근데 전혀 의도치 않은 상황 가운데서 이제 할머니 한 분이 이렇게 파지를 줍고 생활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이제 그 파지를 주워서 이렇게 모아두시면 제가 이제 교회 차를 가지고 그 종이를 교회 차에다 넣고 고물상에 가서 이렇게 팔아서 그 돈을 이렇게 갖다 드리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네.
그분을 교회 부목사로 있으면서 어, 어, 돕는 역할을 하다가 어, 마침 이제 제가 개척을 하게 되는 이런 시간이 오게 되어져서 어, 말 그대로 개척을 했는데 주안에 이렇게 우리 교회를 설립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일 년 반 만에 저는 개척을 하면 제가 조용기 목사님보다도 더 <laughs> 규모 있는 교회에 어, 내가 설교 한번 하면 한 수십만 명이 들을 수 있는 이런 어, 목회자가 아, 될 것이다라고 했는데 일 년 반 만에 정확하게 <laughs> 교회를 문을 닫고 어디로 가야 할 바를 알지 못하고 어, 고민할 때에 에, 제 고향이다시피 한 의정부에서 저희 친구들이 야, 영일아, 거기서 방황하지 말고 <laughs> 여기 의정부에 와서, 어, 교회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해서 저희 아내와 기도 끝에 의정부로 오게 되었습니다.
예. 네. 네.
의정부로 오게 되었는데 뭐 오라고 그랬던 친구들도 뭐 또 막상 오니까 <laughs> 예, 예, 별 아는 척도 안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육 개월을 가정 예배로 이렇게 드리는 가운데 저희 친구가 이제 장례식장에서 만났는데, 어, 술이 취한 친구가 저한테 아이 정 목사 요즘 뭐, 어, 예배당도 없이 집에서 뭐 있다며. 그래서 어 그래 그랬더니 우리 친구가 계좌번호 보내줘. 내일 내가 천만 원 보내줄게 그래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술 먹고 우리 친구가 <laughs> 농담하는 줄 알고 어, 알았어. 그리고 이제 말하는데 그 다음날 바로 전화가 와서 야, 계좌번호 보내달라니까 왜 안 줘? 어, 이렇게 네네 술이 깼는데도.
어, 술, 술이 깼는데도, 예.
그래서 이제 <laughs> 아니, 그러면 네네 그러면 어, 내가 먼저 돈 말, 말고 어, 일단 장소를 먼저 알아보마 했더니 마침 제가 지금 섬기고 있는 교회 그 자리에 어, 보증금 삼백에 월세 오십만 원에 에, 이제 그 식당 하던 자리가 났습니다.
야, 참 귀하네요. 네.
그래서 친구들이 와서 이렇게 한 이십 일 정도를 공사를 해줘가지고 작은 예배 처소를 마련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그 지역에 노숙인 또 독거노인 이렇게 출소자들을 위한 이렇게 무료급식을 이천십 년 삼월 이십칠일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당진에 개척했을 때도요, 처음에 교회를 방문하신 두 분이 술 취하셔가지고 옛날 향수 때문에 오셔서 그분 중에 한 분은 교회 장로님도 되셨거든요.
아, <laughs> 할렐루야.
<laughs> 옛날, 옛날 생각이 나는데요.
예.
목사님께 말씀 듣다 보니까요, 이렇게 군고구마 구워놓고 시골에서 밤새 이 얘기를 들어도 평안하고 은혜가 막 넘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우리 쉼터 사역 그리고 밥집 사역, 쉬운 사역이 아닌데 개인적으로 목사님께도 관심이 좀 가요. 목사님께서 이렇게 방황했던 시간을 정리하고 주님 앞에 쓰임받을 받기까지 많은 분들의 눈물의 기도와 후원 그리고 도움이 있었을 텐데 그 얘기 좀 전해 주시겠어요?
참 한편으로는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어, 한편으로는 참 지금도, 어, 이렇게 죄송할 뿐이죠.
네. 네.
어, 서른여덟 살까지의 인생에서 제가 이제 두 부류로 나눈다면 이제 학창 시절, 이제 초등학교 시절부터 제가 굉장히 이제 놀기를 좋아했었던 친구라, 어, 초등학교를 한강 옆에서 살았습니다.
네네.
한강 옆에서, 어, 학교 가는 것보다 <laughs> 한강에서 수영하고 노는 걸 좋아했었던 저고, 중고등학교 시절에 이제 의정부라는 곳으로 저희 아버님이 사업을 실패하면서 의정부라는 곳으로 이사를 오셔서, 어, 저도 이렇게 중고등학교를 의정부에서 보내면서, 현재는 이제 의정부가 저는 고향이라고 하는데, 이곳에서 이제 제가 중고등학교 시절을 보낼 때 저희 아버님이 이제 사업을 실패하셨지만 그래도 저희 아버님이 열심히 일을 하셔서 저를 이제 학교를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그때만 해도 다 어려웠던 시절이었지만 남자가 그래도 최소한 성공을 해야 된다.
네. 네. 네.
남자가 성공을 하려면 대학을 가야 된다.
네.
아, 이런, 음, 저희 사촌 형님의 이야기를 듣고 저는 무조건 대학을 가야지만 성공하는 건 줄 알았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음, 중학교 이제 전혀 공부를 하지 않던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공부다운 공부를 했는데요.
네.
제가 머리가 뛰어난 사람인지 몰랐습니다. 한 번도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서.
네, 네. 네, 네.
근데 딱 일 년을 공부해서 의정부에서 그래도 명문고라고 하는 의정부 고등학교를 들어가게 됐는데요. 제가 처음, 음, 들어가서 육십육 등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네. 육십, 육십육 명이었나요?
육십, 아닙니다. 음, 사백, 한, 음, 한 사백, 사백 명이 많은데, 예, 전교, 전교 성적인데, 예, 예, 전교 성적인데, <laughs> 사실은 그 학교가 육십 명을 서울대 보낸다고 했었던 학교였습니다.
<laughs> 아, 정, 전교, 전교 성적 말씀하시는군요. 예, 저는 반성적 말씀하시는 줄 알고. 예. <laughs> 네.
어, 제가 좀 제 자랑 좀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그 당시 일 년을 공부를 하면서 거의 책을 외우다시피 해서 나중에 보니까 제 아이큐가 백삼십칠이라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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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 이게 제, 저희 딸아이한테 늘상 아빠의 아이큐가 그래도 천재 정도는 돼.
예.
<laughs> 그랬더니 우리 딸아이가 하는 말이, 에이, 천재는 아니지.
예. 아니, 그때 기준은 천재 기준이세요. 제가 그 기준을 조금 알거든요.
<laughs> 예, 예, 그때가 제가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됐으니까 그때 정도에는 저희 학교에서도 제가 아이큐가 좀 있었던 친구였는데, 그런데 이제 그 학교는 한수이북에서 열한 개 시군에서 이렇게 모이는 학교였습니다.
예. <laughs> 네. 그럼요. 그때 기준으로는 천재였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어, 뭐 지방에서 중학교에서 뭐 거의, 어, 탑 클래스에 들어와야지만 원서를 써주고, 어, 지금으로 얘기하면 뭐 과고 정도, 어, 외고 정도 이런 <laughs> 프라이드가 있었던 학교였는데, 근데 저희 아버님이 이제 몸이 안 좋으셔서 쓰러지셨는데 그때 이제 일가들이 저한테는 너는 이제 대학 가지 말고 돈을 벌어야 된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저한테는 굉장히 충격이었고 대학을 안 보내준다고 하는 그런 말이 참 저한테는 내가 그 이후에 뭘 해야 되지?
네, 네. 네.
<laughs> 예.
아,
그것이 이제 제가 방황하던 시기가 됐는데요. 저희 이제 동두천에서 오던 친구가 하나 있었습니다. 참 그 친구도 귀한 친구인데 지금 복음 안에서 아주 훌륭한 친구입니다. 그 친구가 아, 똥꼴레, 그리고 제가 개걸레, 아니면 <laughs> 내가 똥꼴레인가 그 친구가 개걸레인지 이렇게 분간하지 못할 정도로 어, 똥꼴레 개걸레가 있었는데,
네. 예. 그렇게 그냥 재밌게 노셨군요. 네, 네.
네네, 그 친구하고 제가 뭐 본드에 뭐 약에 술에 그때서부터 대학을 못 간다고 하니까 정말 거칠게 방황했습니다.
하하. 아유, 어떡해.
너무너무 방황을 많이 했고요.
네.
어, 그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의정부에 이제 시네파라는 어, 폭력 서클에 들어가게 되고.
네. 아, 목사님, 폭력 서클, 옛날에 이제 그런 서클들 많았는데요. 진지하게 삶의 이야기를 다 나눠주시니까 청취자분들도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어, 못다 나눈 얘기는 다음 시간을 통해서 또 많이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장 어려운 시기에 끝까지 이렇게 정영일 목사님을 붙잡아준 그 손길, 아직까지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고 계시는 말씀들을 들을 때 감동이 큰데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얘기 참 많은데 다음 주에도 한번 꼭 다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지금까지 십이 년간 식사 나눔 봉사단체 우리 밥집을 운영하고 계신 정영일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람들 제작의 프로듀서 김성윤, 진행의 안성호 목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옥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신 주의 은혜 크시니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바라봅니다.
나같이 못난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좌 모두 버리시었네. 낮고 낮은 세상에 사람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다 견주리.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의 주 하나님, 이제 나는 예수님만 높이면서 살겠네. 나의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하면서 주님 사랑 전하며 말씀 따라 살겠네.